하나님의 옛날 이야기, 그 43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사사들이 다스리던 시대가 끝나갈 때쯤 이스라엘에는 큰 흉년이 찾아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 매우 힘들어했죠. 그래서 몇몇 이스라엘 사람들은 먹을 것이 풍부한 다른 나라로 이사를 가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 중에는 엘리멜렉의 가족도 있었죠. 엘리멜렉의 가족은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었어요. 엘리멜렉과 그의 가족들은 모압이라는 나라에 정착해서 잘 살아가는 것 같았어요. 두 아들은 그곳에서 결혼도 했죠. 그런데 긴 시간이 지나지 않아 엘리멜렉의 가족은 큰 슬픔을 겪게 되었어요. 바로 엘리멜렉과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모두 죽고 말았던 거예요. 이제 남은 건 엄마 나오미와 죽은 두 아들의 아내였던 룻과 오르바 뿐이었죠. 나오미는 슬픔에 빠졌어요. 마음속엔 쓸쓸함만이 가득했죠. 그리고 남편과 아들들이 죽은 그 땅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오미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려 했죠. 어느 날 나오미는 두 며느리를 불렀어요. 그리고 이야기했죠. 아가들아, 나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려 한단다. 너희들은 이곳 너희들의 땅에서 자유롭게 살아가거라. 그때 며느리 룻이 나오미의 손을 꼭 붙잡고 말했어요. 어머니, 저를 떠나라고 하지 마세요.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저도 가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 될 거예요. 룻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여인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알게 된 후 그분의 백성이 되고 싶었죠. 그 마음 하나로 익숙한 고향을 떠나 어머니의 고향이었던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나오미와 룻, 두 여인은 텅 빈 손으로 돌아왔어요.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집도 돈도 없었죠. 그래서 룻은 아침 일찍부터 들판으로 나가 떨어진 이삭을 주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룻을 엘리멜렉의 친척이었던 보아스의 밭으로 이끌어 가셨죠. 룻의 사정을 들은 보아스는 그녀를 지켜주기로 했어요. 이제부터 매일 여기서 이삭을 주어도 괜찮소. 내 종들도 당신을 보호하라 일러두겠소.
그리고 보아스는 종들에게 이삭을 많이 남겨두라 명령했어요. 룻은 깜짝 놀랐어요. 저는 이방 나라 모압에서 온 사람인데 왜 저를 이렇게 잘 대해주시는 거죠? 그러자 보아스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허허, 그건 당신이 너무 예뻐. 아니. 당신이 어머니에게 한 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한 것을 내 다 들었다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시는 거라오.
그렇게 하나님은 보아스를 통해 룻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룻과 보아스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결혼을 하게 되었죠. 혹시 이 이야기가 어떻게 끝이 나는지 알고 있나요? 놀랍게도 룻은 보아스를 통해서 오벳이라는 아이를 낳고 그 오벳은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룻의 이야기의 시작은 슬픔과 가난이었지만 그 이야기의 끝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어졌던 거예요. 바로 사람들 모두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던 사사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했던 이방 여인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우리의 믿음을 위해, 우리의 구원을 위해, 그리고 우리의 영원히 살아갈 그 삶을 위해. 오늘 하루 지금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쁘게 살아가기로 해요. 그럼 내일 다시 만날까요? 우리 모두 오늘도 샬롬.